자, 너희 팀의 이름은 무엇이냐?
마이크를.
뭐라고?
마이크를.
허허, 나 옐로우 크래프트를 이길 수 있겠냐? 어림없는 그 웃음은 무슨 의미냐?
어른이다.
어림없다고?
너를 쓰러뜨려줄게.
나를 쓰러뜨려준다고? 옐로우 그린, 너는 내 밥이다.
너가 내 밥이다.
너가 내 밥이다? 아니, 감히 아빠한테. 아, 아빠가 아니지. 그린, 너는 아니, 삼촌 와서 덤벼라. 은혜가 다 해결해주마.
내가 천자먹을 수가 있다.
그거 뭔데?
천자먹으다.
천자보가 뭔데?
마법의 힘.
마법의 힘이라고? 어림없다. 공격! 가위바위보. 오, 공격하라. 실시 파워. 에이, 그게 뭐디야?
이거는 나랑 이거 교체할 수 있는 거야. 진짜.